안녕하세요, 이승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왕사 왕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가져왔냐?
왕사슴벌레.
물릴 것 같아서 잠깐만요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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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이 왕사는요, 어떻게 데리고 왔냐면요.
왕사슴벌레라고
이 왕사슴벌레는요, 어떻게 데리고 왔냐면요. 첫 번째로 엄마 이 왕사 예약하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어제 곤충생태관에 가서 사왔는데 성질이 난폭해요. 근데 이, 이 왕사는 분양가가 엄청 높아요. 원래 삼에서 사 정도는 한 되거든요. 팔, 얘는 몇 센치인지 저도 몰라요. 그냥 크기는 몇 센치야, 크기? 크기 몇 센치야? 여러분, 근데
육 점 사육.
육 점 사오입니다. 얘 크기는 육 점 사오예요. 꽤 큰 편인데 근데 속지를 않아요. 왜냐면 크기 때문에 속지 않습니다. 어. 선생님 원래 아니 어, 여러분 근데 왕사는 원래 여기가 원래 좀 따갑거든요. 왜냐면 여기 가시 보이시죠?
네.
여기가 엄청 따가워요.
음.
이렇게 만져. 어, 따가워.
음.
그래서 왕사 같은 경우에는 키우지 않는 게 좋고요.
오.
마, 많이 키워도 되지만 샵에서 분양을 많이 해요.
목지다.
여러분 이렇게 돼서 오늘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여러분 내일 나중에는 사슴벌레 양순에도 키울 건데요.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. 안녕. 영상 끝.